제가 우승하면 정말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. 좋은 뜻으로 나온 거니까요. 제가 세상을 위해 좋은 일을 한 거잖아요. <laughs> 너무 신나요. 저는 구세군을 위해 여기 나왔어요. 미국의 노숙자를 돕는 단체죠. 절 위해서가 아니라 이 자선단체를 위해 우승하고 싶어요. 이건 불공평해.
그래.
너희가 훨씬 키가 크잖아. 난 위에까지 닿지도 않는데.
<laughs>
그치. 나 손 떨려 미치겠다 지금. 이러면 안 되는데 어떡해. 뭐야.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? 이렇게 빨리 줄 몰랐어. 침착하자. 손이 너무 떨리는 거예요. 진정하고 집중해야 해요. 어떡해. 안 돼! 안 돼! 망할. 다들 막 말하면 그냥 다 같이 죽는 거야.
설마.
아무도 안 하면 차례대로 돌아가자. 그냥 희생하는 거지.
그래, 차례대로 해.
5번, 16번?
보자.
웬일이야.
장난 아닌데?
다 맞히네, 어?
나 흐름 탔어.
진짜 잘했어. 좀 친해.
나도 2점 얻었다 이제.
할 수 있어.
어떡해.
가보자.
내가 한번 해볼게. 안 해본 거.
그래.
이 챌린지 좋다. 이 챌린지가 제일 좋아요. 체다 사워 크림. 응, 이거 매운데? 허니 바비큐. 크래칩? <laughs> 크래칩이 대체 뭐지? 아무튼 크래칩.